한화생명 2019-2020 FK드림리그 3라운드 성동FC와 제천FS의 경기 이곳 횡성국민체육센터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성동FC의 라인업입니다. 이대훈 골키퍼, 박상우, 최준호, 권시현, 박호연이 선발로 나오겠습니다. 다음은 제천FS인데요. 김도환, 김장환, 고은호, 이재문, 이지연이 먼저 나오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이 제천FS, 왼쪽이 성동FC입니다. 선수들이 그런 부분을 잘 알고 있지만 사실 쉽지 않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뭐 본인 발이 주가 오른발이더라도 지금 열렸어요.
네. 최준호 오른발 들어갔습니다. 오늘 경기 선취골의 주인공 성동FC. 스코어 1대0으로 먼저 앞서 나갑니다. 역시 득점력이 있는 선수예요, 최준호.
네. <laughs> 아, 제천이 바로 작전 타임 요청했는데요.
네.
이게 이제 요 골 들어가기 전 장면에서 그러니까 골대에 가깝기 때문에 본인이 주발이 오른발이라도 왼발은 어찌됐건 뭐 슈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확률이 높은 쪽에서 슈팅을 해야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병준 여의치 않습니다. 살짝 띄워줬고 헤딩 후 뒤쪽 왼발 슈팅 들어갔습니다.
그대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최병준의 원더골. 스코어 1대1 만드는 제천FS.
지금은 이대훈 골키퍼가 그러니까 슈팅을 할 거라는 생각을 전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 방심했나요?
네, 그런데 그거를 최병준 선수가 그냥
네. 자, 환상적인 하프발리가 나오면서
네, 그러니까 이제 이대훈 골키퍼의 반응을 보니까 그러니까 전혀 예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 쳤는데요.
그렇습니다. 앞쪽에서 슈팅. 하프라인 부근 오른쪽 내줬습니다. 자, 거세게 압박을 들어오는데요. 박상우 반대편 슛!
네.
유선우! 스코어 2대1 성동. 자, 높은 수비 지역에서 공을 뺏기면서
네. 지금도 이제 뭐 고은호 선수가 볼을 소유하면서 미스가 있었죠.
네, 유선우 선수가 가볍게 밀어 넣을 수 있었습니다. 곧바로 역전골을 만들어내는 성동FC. 공 소유권 가져오는 성동. 이미르 빠져나왔습니다. 이미르 측면 돌파 내줬습니다. 최영환 슛! 반대편 골!
네.
이미르의 추가골! 스코어 3대1 만드는 성동입니다.
지금은 수비 숫자가 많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다 볼만 따라다녔죠, 결국은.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이미르 선수의 환상적인 돌파가 나오면서 최영환 선수의 콤비 플레이.
의외로 수비 숫자가 지금은 많았죠. <laughs>
네. 또 자신 동료들을 위해서 또 시간을 벌어준 최영환 선수였습니다. 높은 지역 끊어냈습니다. 최준호 3명 사이 내줬습니다. 왼발 슈팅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도 제천이 수비 숫자가 많았거든요.
네.
근데 지금 뛰어 들어가는 선수를 전혀 대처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뒷공간을 완벽하게 공략했던 성동FC.
지금 보세요. 3명의 선수가 그냥 볼 갖고 있는 선수만 수비를 했는데, 그러니까 저런 상황에서는 볼이 안 빠져나가야 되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왼쪽에 자유롭게 있었던 최영환 선수에게 연결이 되면서 오른쪽 다시 뒤쪽으로 슈팅 들어갔습니다.
네, 그렇죠.
김도환의 만회골.
지금 뭐 김도환 선수가 인스텝으로 강하게 한 게 아니라 인사이드로 지금 정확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두 골을 좁혀줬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성동의 작전 타임 해서 이제 선수를 좀 쉬게 해줘야죠.
네.
아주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김도환 선수가 득점을 해줬습니다.
사실상 오늘 경기 결과는 결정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뒤쪽으로 내주면서 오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한화생명 2019-2020 FK 드림리그 3라운드 성동FC와 제천FS 경기 4대2로 끝이 났습니다.